여러분들도 아침 기사에서 보셨겠지만 수원의 한 다세대 주택에서 그 세 모녀가 중증 질환과 또 극심한 채무에 참 어려운 삶을 이어가면서 고통스러운 그 삶을 마감한 기사를 다들 보셨을 겁니다. 저는 우리 자유와 연대의 기초가 되는 이 복지에 관해서 그동안 이런 정치 복지보다는 약자 복지로, 그리고 자신의 목소리를 어려움을 한 목소리로 낼 수 없는 그런 약자들을 찾아서 이분들의 그 어려운 삶을 배려를 하겠다고 국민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왔는데, 이 복지 정보 시스템도 제대로 작동이 안 되는 그런 주거지를 이렇게 이전해서 사시는 분들에 대해서 어떤 특단의 조치가 필요할 것입니다. 그래서 중앙정부에서는 이분들을 잘 찾아서 챙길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 자치단체와 협력해서 이런 일들이 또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대통령으로서 어려운 국민들을 좀 각별히 살피겠습니다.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서 지금 오늘 1340원까지 치솟은 그 환율 때문에 많은 걱정을 하시고 계실 것 같습니다. 미국의 금리 인상으로 달러화가 한 2.9% 강세장이 됐고, 우리 원화와 유로화가 2.8%, 또 파운드화가 3.1%, 엔화가 2.7% 하락세를 지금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런 그 달러 강세와 원화 약세의 이 통화 상황이 우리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비상경제대책회의 등을 통해서 리스크 관리를 잘 해 나가겠습니다. 지금 우리 경제의 대외적인 재무 건전성에는 큰 문제가 없지만 이것이 수입 물가를 상승시키고 국제 수지를 악화해서 우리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국민들이 불안해하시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해 나가겠습니다.
질문 받을까요? 홍현지 기자님.
네. 함께 일을 하셔야 할 일기 내각 인선이 늦어지고 있는데요.
네.
교육부, 복지부 장관으로 어떤 점에 주안점을 두고 좀 찾고 계시고 언제쯤 국민들이 인선을 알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.
지금도 열심히 또 찾으면서 또 동시에 검증도 해나가고 그렇게 하고 있고, 지금 뭐 현재는 새로운 어떤 그 교육 정책이라든가 또 새로운 어떤 그 복지 아젠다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상황은 아직 아니기 때문에 기존에 진행되는 일들은 우리 이번 정부에서 임명한 차관들과 또 대통령실의 수석들과 잘 협조해서 지금 그런 일들은 복지와 교육 문제는 지금 원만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아주 신속하게 장관 후보를 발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. 또.